응?
울분, 분노,
응, 울분, 음, 분노. 여전히 내가 이런 사람이었어요. 예전에 죄인들이 갖고 있는 성품을 다 갖고 있었는데 불구하고 뭐예요? 이제 이것이 뭘로? 노를 품지 마라. 노를 품는 자와 같이 가다 보면 네가 해를 당한다. 말씀을 이제 잠언서를 읽으면서 매일 매일 하루에 한 장씩 읽으면서 뭐예요? 그것을 갖고 자꾸만 나를 말씀의 거울에다 살펴봐서 나에게 분노가 있네. 그럼 나 그 분노를 어떻게? 그걸 빼버려야지. 그리고 나서 뭐예요? 그걸 가지고 왜 시끄러워? 어. 그걸 가지고 이제 뭐해? 내가 이제 이 사람에서 뭘로 돼? 뭘로 바뀌어? 말씀의 사람으로 바뀌어지니까 말씀이 나를 지배하게 되는 거예요. 그 스카프 좀 풀러. 안 어울려. 어, 거실려. 거기는 옷 자체가 화려하고 그러니까 진주 목걸이 딱 하나만 하면 돼. 어, 어.
네, 감사합니다.
다 한다고 다 좋은 게 아니야. 자, 네 번째. 네 번째 뭐예요?
술, 세상,
음, 세상 문화가 나를 뭐하게 만들어?
탐식, 네.
탐식, 식탐을 가지고 뭐해? 욕심을 막 내게 만들어. 그러니까 내가 생각할 때는 지금 배가 좀 고파. 그러면 어떻게 돼? 먹을 것 같아. 그래서 많이 갖고 와. 그런데 그렇게 하지 말고 먹고 더 먹으라고 해도 그것이 바뀌지 않아. 갖다가 모자라서 먹고 남기지 말고 여기 다 먹었으면 또 갖다 먹으면 돼. 그런데 뭐해? 자꾸만 갖고 와가지고 나도 못 먹고 남들도 못 먹고 다 버리게 만들어. 그래서 세상을, 세상이 가는, 갖고 있는 그 세상에서 주는 그것을 탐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것은 뭐예요? 안목의 정욕. 보니까 시큰 보니까 맛있어 보여. 내가 좋아하는 고기야. 그럼 어떻게 돼? 안목의 정욕이 이만큼 갖고 오게 만들어. 그런데 못 먹어. 다 버려. 그럼 누구도 손해야? 주인도 손해, 다른 사람은 못 먹어서 손해, 두루두루. 자, 빌립보서 이 장 십사 절 말씀 암송하고 가겠습니다.
모든 일을 시비가 없이 하라.
모든 일에 원망과 시비가 없게 하라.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게 하라예요. 없게 하라.
아멘.
없게. 모든 일을 할 때 뭐해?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내가 세상에서 놀 때 어떻게 해? 밥 먹을 때 어떻게 해? 모든 일을 행할 때 뭐해? 원망과 시비가 없게 하래. 사람들은 말하지 않아도 뭐해? 다 판단을 하기 때문에 내가 굳이 이걸 남겨가지고 뭐해? 그거에 대한 대가를 치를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냥 먹고 조금 갖고 와서 먹고 더 갖다 먹으면 돼. 아, 맛있네? 더 갖다 먹으면 돼. 근데 뭐가 안 돼? 욕심이 앞장서가지고 이만큼 갖고 와서 뭐해? 이만큼 먹고 이만큼은 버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는 알았으니까 이제는 어떻게 해요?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나에게 적용, 적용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적용해서 살다 보면 내가 말씀대로 사는 말씀의 신앙인이 돼요. 그럼 말씀대로 따라가다 보면 말씀은 나에게 가장 좋은 대로 인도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자, 다섯 번째.
아멘. 권세자들을 위하는
예, 권세자들 위에 있는 자들에게 첫 번째는 부모, 가장 가까운데 부모, 학교에선 스승, 직장에선 상사, 나이가 어릴 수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라의 권세 잡은 자들, 이런 사람들에게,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뭐 해야 돼? 도리어 기도해줘야 돼. 기도. 그리고 뭐 해줘야 돼?
아멘.
이 사람들을 공경해. 공경, 공경. 예의 바르게 대해서 내가 예의 바른 자가 되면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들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제 내가 위에 있는 자들에게 들이받던 사람이라면 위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나를 축복해 주라고 축복의 통로로 만들어 놨다 그랬어요. 그런데 잘 안 돼. 왜? 죄인이기 때문에. 이 죄성이 나와서 자꾸만 부모도 틀리고 선생도 틀리고 어, 위에 어, 대통령도 틀리고 그 다음에 위정자들도 다 틀렸으니까 왜? 도둑질하는 것이 보이고 해가 가고 달이 가면은 부자가 되어지는 게 다 보여. 재산이 일억밖에 없었는데 국회의원 사 년 끝나면 십억은 돼 있어. 그러니까 나라의 도둑놈들이 돼가지고 뭐해? 제, 정말 가난한 사람들도 많은데 그들을 위해서 손을 펴지는 않고 몇백만 원씩 한 달에 사백만 원, 오백만 원씩 거기다가 뇌물까지 받아갖고 가가지고 뭐해? 자기 일성만 차리고 있는데 이거 하나님 앞에 다 계산할 때가 반드시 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해? 도리어 기도해주고 도리어 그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도록 중보 기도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여섯 번째 뭐예요?
음행 음란.
아, 세상에 속해 있는 것은 우리를 어디로 끌고 가냐면 육을, 우리의 그 육체의 즐거움을 향해서 끌고 가. 그러니까 지금은 어, 남자가 남자를, 여자가 여자를 그냥 뭐 여럿이 짬뽕, 뭐 니, 니 마누라, 니 남편 다 바꿔갖고 뭐해? 내 육을 즐겁게 하는데 최선을 다해. 그런데 이 육을 가지고 함부로 하지, 깨끗하게 하지 않으면 뭐해? 하나님 앞에 이것도 책망 받는다는 거예요. 내가 성전이에요. 교회 안에도 이런 일들이 되게 많아요.
아멘.
보이지 않아서 그렇지, 드러나지 않아서 그렇지. 그러니까 사람이 많으면 뭐가 많아? 훨씬 더 일들이 많이 일어나. 그러니까 이런 것들, 육체의 즐거움을, 육체의 정욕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고 무엇을 따라 살아요? 말씀으로. 그래서 말씀을 선택하는 자가 적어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말해? 넓은 길로 다 가는데 넓은 길 가는 거 즐거워하지 말고 좁은 길을 통과하고 나면 그 뒤에는 영원히 사는 정말 영생이 서, 어, 선물로 주어져 있는데 좁은 길 가기를 힘써라. 우리들에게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칠 번.
믿지 않는 자.
어, 믿지 않는 자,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아라. 이 사람들하고 사귀다 보면 이 사람들의 가치관이 나에게 세상 가치관은 커요. 말씀은 조그마, 말씀의 빛은 조그마. 그런데 세상 가치관은 크니까 어떻게 내가 순식간에 이것이 포위가 돼버려. 그래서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아라. 그 다음에 어, 우상.
우상을 우상을 숭배하지 마라.
이 사람들은 사랑하는 게 있단 말이야. 집을, 큰 집을 사랑하고 더 좋은 그릇을 사, 사랑하고 더 좋은 남편을 사랑해서 막 바꿔치기 하고 이래. 그러니까 뭐해? 세상 가치관, 내가 사랑하는 것이 나에게 우상으로 사, 우상으로 순식간에 자리를 잡으니까 이런 사람들과 짝, 어, 친구로, 성경이 친구로 사귀지 말아야 될 사람이 내가 이렇게 이 죄인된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을 가지고 살아내다 보니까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 하나님께서 지혜가 부족하면 구하라 그래서 지혜를 구했더니 지혜가 와서 나를 생명의 길이요 나를 영생의 길이요 나를 복된 길로 인, 인도해 주기 때문에 하나님의 지혜가 와서 나를 살리는 말씀으로, 살리는 말씀, 말씀은 살리고 말씀은 소망을 주고 말씀은 위로를 주기 때문에 말씀을 기억하라. 이걸 가지고 뭐 했어요? 지금 이틀 동안 말씀을 가지고 그렇게 했어요. 이제 오늘 뭐 할 차례예요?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을 선택해야 되는데 그런 말씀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되겠죠. 말씀. 우리가 이것을 잊지, 잊지 않아야지만, 이런 것들을 잊지 않아야지만 점점 그리스도의 장성한 믿음의 분량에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을 항상 짚고 지금 넘어가는 거예요. 내가 어떤 존재였다는 것을 잊어버리는 순간 하나님의 은혜도 잊어버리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선택하지 않았을지라도 우리는 죄인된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신 여호와를, 그러니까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을 우리들에게 신명기 육 장 오 절의 말씀으로 알려주시고 그 말씀을 쫓아가면 말씀은 어떻게 돼요? 말씀을 기억해야 돼. 기억. 말씀을 기억해야지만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어. 말씀, 어떤 말씀을 기억해요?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소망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갔더니 이삭을 주셨어요. 중간에 실패해서 이스마엘을 낳지만 이 이스마엘은 이삭을 약속의 말씀을 공격하는 재료로 쓰임받아요. 안 보여요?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아닌 것은 뭐해? 공격해. 약속의 말씀을 공격해. 이건 육이야, 육. 이거는 영이야. 그래서 성령을 좇아 행하라. 어저께 말씀을 성령을 좇아 행하면 어, 육체와 성령이 계속 부닥들여. 육체의 소욕, 육체의 일은 현저해. 육체의 일은 뭐요? 분노, 분내, 당짓는 거, 스물한 가, 아니 열다섯 가지, 열다섯 가지, 열다섯 가지를 이야기해 줬어요. 뭐예요? 정리했지 어저께. 육체의 일, 갈라디아서. 어저께 가르쳐 줬는데 오늘 안 들은 것처럼 그렇게 하고 앉아있으면 <laughs> 내가 계속 그것만 갖고 할 거야. 애울 때까지. 갈라디아서 오 장 그거 이야기해 주면서 육체의 일이, 육체의 일이 열다섯 가지가 분명히 육체의 일이 써 있어요. 갈라디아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은 성령의 열매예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그 바로 전에 육체의 일이 어, 그 다섯 시간 여섯 시간 공부하면 뭘 거야. 오늘 물어보면은 이게 빨리 나와야지. 육체의 일은 열다섯 가지로 거기에 나와 있잖아요. 그죠? 나와 있어요? 안 나와 있어요? 어쩌니까 가서 정리했어 안 했어요? 정리했죠. 그런데 그걸 가지고 그냥 지식으로 갖다가 쓰면 안 돼. 뭘로? 나에게 스며들어와요. 스며들어와서 아, 육체의 일은 이렇게 당짓는 거, 호세, 원수 맺는 거 이런 것들이 다 육체로부터 나오는 거구나. 그러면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이십삼 절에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이것을 하기 전에 뭘 해요? 육체의 일이 이렇게 정확하게 육체의 일은 이렇게 열다섯 가지로 육체의 일이 우리들에게 나타나게 된다. 그러니까 뭘 기억해라? 말씀을 기억해라. 소망의 말씀을 기억하는데 소망 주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다른 거 성경 구절 기억하지 못하더라도 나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라. 말씀을 기억하라. 여기에 또 하나 뭐예요? 살리는 말씀이죠. 말씀은 살리는 영이기 때문에 살리는 말씀을 어떻게 기억하라. 기억하라. 말씀을 기억해야 어느 때가 돼서 내가 말씀으로 분별, 말씀의 거울에다 비춰보니까 이 말씀으로 말씀을 기억해야지 말씀의 거울에다 비춰보니까 말씀으로 기억하다 보니까 나에게 소망이 없는 것 같은데 아브라함에게 백세의 이삭을 주셨던 그 하나님이 나에게로 와서 말씀의 거울에 비춰보니까 소망 주시는 하나님, 아브라함 백 세, 나는 육십구 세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브라함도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갔더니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을 이루었기 때문에 믿음의 조상이 되었다라는 것을 딱 짚어서 이야기해 드렸어요. 그럼 이렇게 이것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뭐 자꾸 쓰지 말고 <laughs> 쓰지 말고 써서 써서 안 남잖아요. 오늘 어저께 했는데 오늘 다섯 시간 공부하면 뭐해? 오늘 물어보면 빨리 나와야지. 내 속에. 그러니까 바꿔. 내 안에 있던 육체의 소욕과 말씀이 떨어지면 말씀으로 바꿔. 체인지. 음. 말씀이 있는 것만큼 내가 복의 사람이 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이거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을 기억해야지만 소망 주시는 하나님, 내가 힘들 때 나를 위로하시는 하나님, 이런 것들이 없으면 시, 신앙생활이 재미가 없어. 말씀을 기억해서 말씀으로 이것을 비춰보고 말씀으로 떨어뜨려야 돼. 그런 것들을. 그러면 요동하지 않고 견고한 믿음으로 선다 그랬어요. 이것이 어저께까지 한 거예요. 말씀을 연구했어. 여기 성경 공부를 하면서 연구를 하다 보니까 아, 내가 죄인이네. 말씀을 거울에 붙여보니까 또 그래요. 그래서 내가 부흥, 부흥은 뭐예요? 불이 꺼져가, 불이 꺼져가는데 여기다가 더 기름을 조금 넣, 더 넣든지 나무를 더 넣든지 잘 마른 나무를 넣든지 해서 어떻게 돼? 살아나는 게 부흥이에요. 내 심령에 불이 꺼져 있다가 부흥회는 뭐야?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그냥 예배 드리는 게 부흥회가 아니에요. 부흥회를 통해서 말씀을 들음으로 뭐가 일어나? 내 속에 작은 불이 꺼져갈랑 말랑 하다가 어떻게 돼? 그 불이 다시 확 붙는 게 부흥이에요. 그래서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이렇게 찬양하잖아요. 부흥. 부흥의 불길이 타올라야 돼. 내 안에서 맞아, 주님이 나를 그렇게 사랑하셨지. 내가 주님을 그렇게 처음에 사랑했는데 그 사랑을 어디다 잃어버렸지? 내가 세상과 자꾸만 타협을 하고 세상 사람들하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내가 점점 소멸되어져 가고 있는데 부흥회를 통해서 말씀을 듣고 기도를 열심히 하다 보니까 부흥의 불길이 타올라서 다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커졌어요. 그러면 부흥돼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렇게 매일 말씀을 공부 연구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내 안에서 나도 모르게 영혼에 대한 불타는 사랑이 일어나서 영혼을 보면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죄에서 구원해 주시는 예수님을 믿고 말씀을 같이 나누면서 우리 교회에 와서 우리 어, 날마다 나의 그 겉옷을 벗어버리고 영적인 새 옷을 말씀으로 입어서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 주님이 오시는 날까지 우리 한번 같이 신앙생활 해봅시다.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저 모르는 사람한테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니에요. 내 가족. 그래서 전도 방법이 어떻게 해요? 나, 나, 나로부터 뭐예요? 내 주위에 이웃의 슈퍼 아줌마, 여기, 여기 저기 뭐야, 세탁소 아저씨, 우리 밥 먹으러 가는 식당 아줌마, 이래서 뭐예요? 가까운 데 있는 사람한테 복음을 전한 거, 복음. 복음이 뭐예요? 복된 소식이잖아요. 복된 소리.
예수님을 믿으면 죄에서 구원받아서 어디가? 천국 가요. 우리 천국에 같이 갑시다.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데 그 믿음이, 제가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고 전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믿음은 위에서부터 오시는, 오기 때문에 하나님이 믿게 해주시면 우리 함께 신앙생활 같이 합시다.
아멘.
우리 교회에서. 이렇게 전하는 거예요.
아멘.
가지고 싸나운 소리로 갖다가 예수님을 믿으면 죄에서 구원받습니다. 이걸 외치는 게 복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도는 뭐예요? 내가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것을 가지고 예수님을 믿으면 죄에서 구원받는 죄인들의, 죄인들이 와서 말씀으로 점점 나의 육신의 일들을 벗어버리고 육체의 일이 스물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을 가지고 갈라디아서 오 장에 보면 육체의 우리가 다 이렇게 육으로 살아내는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으로 우리를 이 육을 죽이고 영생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셔서 우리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게 하시, 하시면서 우리를 천국 곳간에다가 넣으시려고 준비 중인데 예수 믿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이렇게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잘 배워야 되겠죠. 잘 배워야 돼. 잘 배워야지만 내가 정확하게 설명해주고 성경을 근거로 해서 가르쳐줘야 다음에 다른 소리들을 내가 내가 이야기할 때 그 소리가 성경에 다 있어야지만 내가 신뢰하는, 신뢰받는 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잘 배워서 뭐예요? 남 주자. 잘 배워서 남 줘야 돼요. 옛날에는 잘 배워서 남 주냐 막 이랬는데 배워서 남 주냐 막 이랬는데 남 줘요. 베레아 교회는 어떻게 했어요? 첫 번째, 매일 매일 뭐 했어요? 여기서 출애굽 십육 장 사 절에서는 출애굽기 광야 생활하는데 날마다 그 날마다 그 만나가 내려졌어요. 만나. 이것이 무엇이냐가 만나 이 뜻이에요. 만나. 그 다음에 신명기 시편 팔십팔 편 구 절에는 뭐예요? 매일 주를 기쁘게 불러 주님의 이름을. 여기는 자기 십자가를 날마다 져야 돼. 내 십자가가 있단 말이에요. 내가 기도의 사명에 있는 사람 기도의 십자가를 내가 지고 날마다 뭐해?
아멘.
날마다 주님 앞에 나를 부인하고 나, 나를 부인해야지만 내가 기도의 자리를 지켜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베레아 교인들은 어디? 데살로니가 교인들보다 더 신사적이어서 어떻게 매일 말씀을 매일 말씀에 매일 자기의 자기가 해야 될 분량을 최선을 다해서 했고 매일 뭐해? 성경 연구 정말 그러한가 하여 말씀을 연구하고 그 다음에 부흥 예, 어, 불씨가 꺼져가다가 하나가 더 생겼어. 그러면 이제 불이 조금 더 커지겠죠.
부흥과 성장이 있었던 교회가 누구 교회예요? 베레아 교회예요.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보다도 더 어, 데살로니가 교회도 더 신사적이었고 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했지만 베레아 교회가 더 데살로니가 교인들보다 더 하나님 앞에 더 그러한가요? 매일 연구하고 매일 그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베레아 교회처럼 우리 늘 풍성한 교회가 말씀으로 풍성해지고 매일 자기 할 일을 하고 부흥에, 부흥되어져서 심령이 부흥되어져서 성장이 이루어, 이루어, 이루어지는 교회가 되어야 돼요. 성장이 안 되고 맨 어디서 물귀신 작전들만 하고 있으니까 뭐해? 교회가 계속 제자리인 것 같지만 나는 계속 끌고 가는 거예요. 왜요? 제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썩어요. 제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썩어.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썩어. 그러니까 어떻게 돼? 그걸 가지고 뭐해? 매일 그냥 새롭게 말씀을 가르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성숙이라는 것이 이루어지니까 성장과 성숙이 같이 이루어지면 이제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질 수 있는 데까지, 예수님의 십자가 질 수 있는 데까지 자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뭘로 자라야 돼? 말씀으로 자라야 돼. 아기를 목욕시키면 아기가 조그만데 아기가 젖을 먹이고 목욕을 시키면 자꾸만 커. 자고 일어나면 크고 애가 자고 일어나면 커. 물만 닿아도 커. 우리가 말씀의 물이, 물을 말씀으로 표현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물이 말씀이고 그 물, 그 말씀이 불로도 표현되어지는데 불은 더러운 것들을 다 태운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나의 안에 있는 육체의 소욕, 육체의 일이 현장에 딱 두드러지게 열다섯 가지로 딱 나타날 때에 아, 이것은 하나님과 반대되는 거니까 내가 이것을 빨리 성령으로 바꿔야 되겠다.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나를 자꾸만 바꿔가면 내가 그 말씀을 기억해서 말씀을 실천하는 베레아 교회처럼 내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내가. 그런데 이제 베레아가 왜 성경에 있는데 왜 베레아 교회가 별로 이미지가 좋지 않냐? 저기 영, 영, 영락이냐 성락이냐 그 교회에 김기동 목사님이 작년 그 작년에 팔십사 세로 죽었는데 귀신론을 갖다 여기다 갖다 들이댔어요. 귀신론. 감기가 들려도 감기 귀신 나가라, 감기 귀신 나가라 이래갖고 뭐든지 다 귀신, 귀신의 사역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다 귀신은 아니야. 다 귀신은 아니야. 하나님이 주시는 건 temptation, temptation. 하나님이 아니 사단이가 주는 건 temptation, 하나님이 주시는 건 테스트. 근데 이것을 영적으로 분별해야 돼. 이것은 악령이 주는 것이고 이거는 하나님 성령이 테스트해서 이거는 믿음이 자라. 믿음. 믿음이 성장을 해. 이거는 자꾸만 어디에 빠지게 만드냐면 죄에 빠지게 만들어. 유혹. Temptation은 유혹이에요. Temptation 유혹. 사단의 유혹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죄로부터 와서 지금 사단의 유혹인가? 이것이 성령으로부터 와서 나를 지금 성장시키는 건가?
강인호 목사님 전화했어. 강도사님한테 전화했어. 그럼 이거는 뭐야? 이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게 아니야. 이것은 그러니까 뭐야? 사단의 temptation이야. Temptation. 유혹. 유혹해보는 거야. 왜? 네가 지금 공부를 열심히 한다는데 너 진짜 잘하니? 사단이가 그렇게 해보는 거야. 왜? 가장 약한 데부터 쑤셔버리거든. 목사님한테 그러면 목사님 벌써 저번에 한번 불러 엎었잖아. 목사님, 목사님이 열심히 가르치면서 그가 바보인지 등신인지 한번 알아보세요. 나한테 물어보지 마시고. 내가 딱 이렇게 전화 끊었어. 나한테는 앞으로 안 해, 전화. 그 사람은. 그러니까 누구한테 했어 이제? 약한 강도사한테 했어. 그래서 뭐해? 유혹하는 거야, 유혹. 우리 교회 계시록 공부 좀 하러. 너나 잘하세요. 내가 딱 이랬을 거야. 너나 잘해, 너나. 남의 교인들 갖다가 수석거려서 사단짓거리 하지 말고. 이거는 temptation. 이건 유혹이야, 유혹. 사단으로부터 온 거야. 그래서 하나님은 성령에게 쓰임받는 사람이 있고 악인, 악, 악한 일에 쓰려고 만들어 놓는 일이 있는데 내가 말씀으로 준비하지 않고 말씀을 기억하지 않으면 악한 일에 쓰임받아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정확하게 성령과 악령은 나뉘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뭘 해야 돼? 말씀으로, 내 안에 말씀으로 가득 채워서 말씀으로 분별해야 돼. 그것이 이루어질 때 이제 말씀에 요동하지 않는 믿음이 되면 그때 하나님 약속하신 좋은 것들이 빛들의 아버지로부터 내려오게 된다라는 거예요. 나는 그래서 더 큰 것이 올 거고 나는 모압에서 온다는 것을 정확하게 하나님 나한테 말씀하셨으니까 나는 그런데 관심이 없어. 가든지 말든지 상관이 없어. 나는 하나님이 주실 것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서서 뭐해? 말씀을 알아듣든지 못 알아듣든지 어떻게 복음을 날마다 복음을 듣든지 안 듣든지 나는 전할 뿐이야. 그런데 전달을 받아서 들어가면 은혜고 안 들어가도 포기하면 안 돼. 한 번 듣고 열 번 들을 때 깨달아질 때가 반드시 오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묵묵히 앉아 주님의 시간에 그의 뜻 이루어지리 기다려. 기다리는 인내의 시간이 있어야지만 뱃속에 아기를 딱 뱄어. 근데 아기가 빨리 보고 싶어서 배를 딱 갈라면 아기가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죽어 둘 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 기다려. 인내. 인내의 시간이 반드시 우리들에게 필요하기 때문에 인내하는 방법도 성경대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칠십오 세의 아브라함을 불러서 조금 더 일찍 줄 수도 있는데 구십 세가 되니까 이제 어떻게 돼? 사람의 생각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이렇게 간섭을 하니까 더 늦어졌어. 백 세가 됐을 때. 백 세가 됐을 때 약속의 씨 이삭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하게 신뢰할 때 동그라미라서 온전한 건 동그라미, 온전하게 신뢰하고 다른 곳에 눈 돌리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는 여기에 주시고자 약속했던 것들을 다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